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세이코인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 지지선이 세 번 받쳐졌기 때문에 상승은 무조건적으로 나오는 필연적인 요소였고, 올라갈 때 크게 올라갈 수 있도록 지지선 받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승 나오는 게 진짜 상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반증하듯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총액 금액으로 이억 오천, 일억, 일억 삼천, 일억 사천, 일억 칠천 이렇게 거래 금액 자체가 평소에 비해 굉장히 엄청나게 많이 높아진 걸 볼 수 있고, 시가총액 또한 최근 들어 가장 크게 어제 삼천오백억에서 사천이백억으로 약 칠백억가량의 자금이 개인 자금과 세력 자금이 한 번에 한꺼번에 입금돼서 들어와서 거래 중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일 대비 지금 아직은 순위권 밑에 있지만 오후까지 갔을 때는 위에 일 위까지도 갈 수 있을 거래량으로 보여지고요. 거래량 터져 주었기 때문에 이 터진 거래량만 잘 유지하면서 간다고 하면은 지금 삼백 원 안착까지는 삼백 원 안쪽까지는 크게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지금 시세 보시게 되면은 국내 기존에 이백팔십 원 선만 뚫어주면은 위에 매물대는 거의 전체 매물의 이 퍼센트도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구십팔 퍼센트의 매물이 위로 올리면 나머지 이 퍼센트의 매물이 내린다고 해서 떨어지지는 않겠죠. 해외 물량도 마찬가지로 위에 쌓여있는 물량은 일 퍼센트도 안 되고 오히려 밑에 있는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어, 더 들어 올려서 수익 실현하는 게 해외 투자자들도 훨씬 유리한 방향이 되겠네요. 바이낸스 거래량이 좀 줄긴 했지만 업비트의 거래량이 사십사 퍼센트까지 늘어주고 중국 거래 자본도 좀 들어와 주면서 현재 세이코인 상승 방향 가닥 확실하게 잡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가 백오십 원대부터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죠. 백오십 원대부터 지금 약 칠십 퍼센트가량 삼 주 만에 올라왔는데, 대신 다른 코인들은 변동성을 심하게 엄청나게 내렸다 올렸다 겁을 주고 개미 털고 간 반면에 사실상 세이코인은 그렇게 이렇다 하게 크게 개미를 무섭게 털어낸 건 없었고, 내용만 확실하게 안다고 하면은 좀 지지부진하긴 했지만 확실한 투자금을 갖고 백오십 원에 삼천만 원만 들어가셨어도 지금 이미 수익권 칠십 퍼센트면은 이천백만 원 수익이겠죠. 그래서 한 달 안에 삼천만 원의 자금을 가지고 이천백만 원의 수익을 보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만큼 확실한 정보가 있다고 하면은 믿음으로 따라오셨을 때 수익으로 보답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세이코인 그만큼 확실한 자리에서 세력들 매집하는 고래들 움직임 차트 정확하게 파악하고 드렸기 때문에 이런 결과 나올 수 있었던 겁니다. 아직 세이코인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남아있는 상태고, 대신 언제 들어가냐가 중요하겠죠. 떨어졌을 때 들어가실지 아니면은 반등으로 한 번에 순식간에 엄청 치고 오르기 전에 진입하실지, 이런 부분들 개인 투자자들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이런 내용들 제가 지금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세이코인 확실한 수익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문자 주셔가지고 저희 기존에 구독하시고 도움 받으시는 분들처럼 시청하시는 분도 구독 받으셔서 남아있는 수익, 세이코인 수익 실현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